서양 사상가 소크라테스 사상에 대한 O, X 퀴즈 영상입니다. 반복 재생으로 학습 효과를 높이세요. 비겁한 행위란 항상 용기에 대한 무지에서 비롯된 행위인가? 5. 소크라테스는 모든 악한 행위는 무지에서 비롯된 행위라고 보았다. 좋음에 대한 앎을 가진 자들 모두가 지혜의 덕을 갖춘 자들인가? 5. 소크라테스는 덕은 곧 지식이라고 보고 좋음에 대한 앎을 가진 자들 모두는 지혜의 덕을 갖춘 자들이라고 주장하였다. 나쁜 것을 알면서도 그것을 선택한 행위는 자발적인 행위인가? X. 소크라테스는 각 개인은 자발적으로 그릇된 행위를 하지 않는다고 보고 그릇된 행위를 하는 것은 무지의 결과라고 주장하였다. 행복을 원하는 자는 자기 영혼의 상태 개선에 힘써야 하는가? 5. 소크라테스는 행복을 원하는 자는 자기 영혼의 상태 개선에 힘써야 한다고 보았다. 도덕적 진리의 탐구가 도덕성 함양의 필수는 아닌가? X. 소크라테스는 주지주의적 입장에서 도덕적 진리에 대한 탐구는 도덕성 함양을 위해 필수적이라고 보았다. 하나의 덕은 하나의 정의만으로 규정될 수 없는가? X. 소크라테스는 덕은 시대나 상황에 따라 달라지는 상대적인 것이 아니라 보편적인 것이라고 보았다. 행복해지려면 유덕해야 하고 유덕하면 행복해지는가? 5. 소크라테스는 자신의 영혼을 돌보는 삶을 강조했다. 모든 사람이 이해할 수 있는 덕의 개념은 없는가? X. 소크라테스는 모든 사람이 이해할 수 있는 덕의 개념이 있다는 윤리적 보편주의를 주장하였다. 자신한테 해로운 행위인 줄 알면서도 자발적으로 그 행위를 하는 사람은 없는가? 5. 소크라테스는 모든 악행의 원인은 무지에 있다고 보고 무지의 자각을 바탕으로 한 영혼의 성찰을 강조하였다. 자연보다 인간과 사회에 대한 지식이 중요한가? 5. 소크라테스는 인간과 사회에 대한 지식을 중시하였다. 인간의 이성을 활용하여 진리를 파악해야 하는가? 5. 소크라테스는 보편타당한 지식이 존재하며 우리는 이성을 통해 그것을 파악할 수 있다고 보았다. 모든 악한 행위는 고의가 아니라 무지에서만 생기는가? 5. 소크라테스에 따르면 선이 무엇인지 알면서 고의로 악을 행하는 사람은 없다. 악행은 모두 무지에서 비롯된다는 것이다. 덕을 행하기 위해서는 지식만으로 충분한가? 5. 소크라테스는 선이 무엇인지 알면 행할 수 있다고 보았다. 지혜를 갖추어도 고의적으로 악을 행하는 사람이 있는가? X. 소크라테스는 지혜를 갖추고도 고의적으로 악을 행하는 사람은 없다고 보았다. 앎이 없어도 지나친 욕구에 대해 절제의 덕을 지닐 수 있는가? X. 지덕복합일설을 제시한 소크라테스는 앎이 없는 덕은 있을 수 없다고 보았다. 행복을 위해 즐거움에 대한 이성적 숙고가 필요한가?
5. 소크라테스는 행복의 실현을 위해서는 즐거움에 대한 이성적 숙고가 필요하다고 보았다. 덕의 실천은 참된 앎만으로 가능한가? 5. 소크라테스는 참된 앎만으로도 덕을 실천할 수 있다고 보았다. 객관적이고 보편적인 지식은 존재하지 않는가? X. 소크라테스는 객관적이고 보편적인 지식은 존재한다고 보았다. 선악을 판단하는 절대적 기준이 존재하는가? 5. 소크라테스는 선악을 판단하는 절대적 기준이 존재한다고 보았다. 남을 돕는 것은 보편적 규범이 될 수 없는가? X. 소크라테스는 어려운 상황에 처한 사람을 도우라는 것은 보편적 규범이 될 수 있다고 보았다. 남을 돕는 행위는 명예를 얻기 위한 수단인가? X. 소크라테스는 남을 돕는 도덕적 행위를 명예를 얻기 위한 수단으로 보지 않았다. 곤경에 처한 사람을 돕고자 하는 실천 의지를 길러야 하는가? X. 소크라테스는 올바른 앎은 실천 의지가 없어도 실천을 보장한다고 보았다. 곤경에 처한 사람을 돕는 것은 나의 행복과 무관한가? X. 소크라테스의 지덕복합일설에 따르면 덕 있는 행동은 행복과 결코 무관하지 않다. 남을 돕는 것의 참된 의미가 무엇인지 정확히 알아야 하는가? 5. 소크라테스는 덕은 지식이며 선이 무엇인지 알면서 고의로 악을 행하는 사람은 없다고 주장하였다. 인간의 원죄를 인식하고 유일신의 명령을 따라야 하는가? X. 소크라테스는 인간의 원죄를 주장하지도 유일신의 존재를 믿지도 않았다. 진리의 존재를 부정하고 세속적 가치를 추구해야 하는가? X. 소크라테스는 보편적 진리의 존재를 인정하고 세속적 가치보다 도덕적 가치를 추구할 것을 주장하였다. 자신의 욕구를 최대한 충족시키기 위해 노력해야 하는가? X. 소크라테스는 욕구를 최대한 충족시켜야 한다고 주장하지 않았다. 소크라테스는 이성에 의해 욕구를 절제해야 한다고 주장하였다. 인간의 문제보다는 우주 만물의 근원을 탐구해야 하는가? X. 소크라테스는 철학적 관심을 자연과 만물의 근원에서 인간의 문제에 대한 탐구로 전환시키는 데 기여하였다. 자신의 무지를 자각하고 자신의 영혼을 보살펴야 하는가? 5. 소크라테스는 자신의 무지를 자각하고 자신의 영혼을 돌보는 일에 헌신할 것을 강조하였다. 소크라테스가 강조한 영혼을 돌보는 일이란 자신의 무지를 자각하고 진리 탐구에 헌신함으로써 덕을 갖추는 것이다. 악은 무지에서, 덕은 참된 앎에서 비롯되는가? 5. 소크라테스는 주지주의 입장에서 덕은 참된 앎에서 비롯되며 악은 무지에서 비롯된다고 보았다. 자신의 무지를 자각한 사람은 살 가치가 없는가? X. 소크라테스는 무지를 자각한 사람이 살 가치가 없다고 본 것이 아니라 검토되지 않은 삶은 살 가치가 없다고 보았다.
그는 무지의 자각을 바탕으로 끊임없이 참된 앎을 추구해 나가야 한다고 보았다. 선에 대한 지식은 자발적 악행의 가능성을 완전히 배제하는가? 5. 소크라테스는 무엇이 선인지 알면서 자발적으로 악을 행할 가능성은 전혀 없다고 보았다. 너 자신을 알라 라는 말은 자신의 지식을 확신하라는 의미인가? X. 소크라테스는 너 자신을 알라 라는 말을 자신의 무지를 자각하라는 의미로 사용하였다. 수고하셨습니다. 반복 학습으로 학습 효과를 높이세요.